호박빵. 오늘 이거 시험 보러 치앙마이 대학에 가는 길에 이거 좀 사가야겠어요. 저는 여기서 사는 건 이거밖에 없어요. 다른 거는 글쎄요. 응? ขอบคุณค่ะ. 치앙마이 대학교는 나름 캠퍼스가 넓어서 미로 같아요. 미로. 저는 지금 인문학과로 가고 있어요. 이 오른쪽은 앙깨우 호수. 또 보네요. 몇 개월 만에. 어, 오케이. 어, 사진 찍는다. 이따가 시험 보고 나와서 여기 카페에서 저는 좀 이따가 갈 생각이에요. 치앙마이 대학교 인문학부예요. Faculty of Humanities. 시험 보러 왔습니다. 시험 보고 나올게요. 반년 만에 찾은 앙깨우 호수 시험 보고 나왔습니다. 어, 날씨가 그때보다 훨씬 시원해져서 좋네요. 앙깨우 호수 앞에 있는 인디 카페. 음, 음, 저 좌석도 이쁘네요. 앉아볼까요? 가. 음, 저 아이스 라떼 medium, 이건 오십오 밧이에요. 가격은 이런데 small 사이즈의 가격이 적혀 있는 거예요. 저는 좌식 카페 인스타 각으로 뭐 이렇게 찍던데 커피는 그냥 그래요. 관광 맞나봐요. 단체로 지금 엄청 많이 내렸어요. 지금 몇 대가 들어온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대가 들어왔네요. 음, 치앙마이 공항입니다. 치앙마이 공항에 왔어요. 방콕에서 조카가 기말고사 끝나고 크리스마스 방학인데 여기 치앙마이 오겠다고 해서 오라고 했죠. 오빠 안 보여? 아직? 어, 오빠 어딨어?
그니까. 저기 오빠인 줄 알았어?
어, 오빠 어딨어? 어? 오빠야?
오빠 없네.
이게 치앙마이에는 없거든요. 동생이 먹고 싶다고 문자 보냈더니 오빠가 사온 거야. 어? 세상에. Sweet, very sweet. 가자. 근데 치앙마이엔 이게 왜 없을까? 어, 야, 다 흔들리고 왔나봐. 민, 이게 제일 맛있지, 오리지널. 내일 먹어, 내일. 지금 먹을래? 우유랑? 응, 그래. 지금 먹어. 맛있어?
하지 마.
응, 맛있냐고.
어.
먹은 것 봐, 이거. 아, 손 보여주세요. 손톱 좀 보여주세요. 손 좀 보여줘. 보여줘봐. 알았어. 네, 오늘 친구들이랑 골프 치러 왔는데 어, 여기에 이렇게 새로운 타운하우스가 이렇게 조성이 됐네요. 음, 여기 괜찮겠다. 바로 골프장 들어가는 입구 쪽에 있어요. 노스힐. 와, 노스힐. 어, 이렇게 인스턴트 죽을 먹고 시작을 하네요. 음, 아, 지난번보다는 아, 지난번과 똑같네요. 야, stop! That's too much! Oh my god, look at this. <gasps> 아니, 후추 범벅을 해서 먹네, 후추 범벅. Oh no. <laughs> This is your style? <laughs> Oh my god, that's the real snake! Oh my goodness. <gasps> 클럽하우스. 오늘 재밌게 잘 쳤습니다. 와, 학교인데요. 이렇게 나름 또 크리스마스라고 <laughs> 이렇게 장식을 했어요. 음.
이거 보세요. <laughs> 정겨운 나무 계단. 주임 선생님한테 선물 받았습니다. 크리스마스 선물. 우와. 어, 감사합니다. 이야. 저도 이렇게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태국 선생님들이 한국 화장품 진짜 좋아하시거든요. 음, 이렇게 한국 화장품 좀 넣었습니다. 근데 지금 회의 들어가셔가지고 이따가 회의 끝나고 오시면 보시겠지요? 음, 감사합니다. 아, 갓세븐 팬사인회 갔었대요.
นี่
방콕까지. <gasps> Oh my God!
นี่แบม แบม มา คือ
네. <laughs> 와, 너 대단하다.
ฉันบอกแล้วว่ามีความสุข นี่
Oh my, 세상에. <gasps> 네 손?
มีแอน มาคือ
네 와, 부러워. How much did you pay to go to Bangkok?
โอ้ โหหมื่นหนึ่งเท่าไหร่ Yes ถึงหมื่น
This <gasps> 문? 세상에. 와, 일만 밧, 일만 밧, 능문, 능문.
You know
일만 밧을 주고 갔어. 와, 세상에. 만 밧이 어디 있었냐고, 만 밧이 어디 있었냐고 그랬더니 뭐라고? You save money.
Oh no, you just I save money.
어, <laughs> 먹지도 않고. <laughs> 먹지도 않고 돈을 모았대요. 와, 만 밧을. Oh my God. 배에 왔습니다. 저는 장을 봐야 되고요. 조카들은 옷을 산다 그러길래 같이 나왔습니다. 음, 성탄이긴 성탄이네요. 여기를 와야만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나네요. 태국은 이렇게 선물 바구니 주는 거를 좋아하더라고요. 와, 음, 한 팔만 원이네, 이 정도? 음, 다양해요, 가격대도. 음, 켈로그 라이스 크리스피. 음, 육십구 밧. 음, 누텔라 스페셜 에디션. 이거 제가 옛날에 학생 때 어, 생일이면은 우리 그때 무슨 전통이 있었냐면은 이 퀄리티 스트리트 간 아이들한테 이렇게 돌렸거든요. 너무 추억이 돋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이게 다시 나왔길래 요거는 이제 선물 주려고 음, 선물용으로 좀 몇 개 샀어요.
음, 요거예요. 퀄리티 스트리트. 춘천에 있는 동생, 이거 너무 추억 돋지 않아? 우리 학생 때 이거 캔으로 사가지고 반 애들 돌렸었는데 너를 위해 special하게 찍는다. 예, 베티 크로커 이거 케이크나 쿠키나 이렇게 만들 수 있는 믹스 파는 건데요. 어, 다 세일이네요. 어, fudge 이거 맛있는데 헉, 완전 세일이에요. 완전 세일. 어, 하나밖에 없네. 오이, 이건 당연히 사야지 이런 거는. 일정 시간이 되면 원 플러스 원이에요. 음, 베이글에 크림치즈는 사랑이죠. 장본 게 있어서 이거는 일단 계산만 찍어달라고 했어요. 다른 장본 거랑 같이 계산하면 돼요. 네? 이거 이거 샀네. 음, 플라스틱 백을 쓸 수 없어서 이렇게 상자에다가 넣어줍니다. 음, 무거워서 못 들어서 조카, 조카 찬스 쓰려고요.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왜 안 내려오지? 이모가 들을게. 어, 이모가 들을게. 이거 좀 들어. 음. 오, 간단하군요. 뭐 샀습니까? Merry Christmas everyone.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